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최근에 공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두산에너빌리티 자회사 두산 밥캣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를 두산 로보틱스, 자, 두산에서 이제 로봇 관련된 기업으로 볼 수 있죠. 이 로보틱스 자회사로 옮기겠다라는 내용의 공시가 나왔습니다. 결국 시너지 효과를 노리겠다라는 건데 그 내용을 먼저 좀 살펴보면은 두산그룹 입장에서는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는 두산 밥캣을 로보틱스, 자, 로봇 관련된 회사 자회사로 편입시키면서 시너지를 노리겠다. 그리고 인수합병을 통해서 사업의 어떤 분류를 명확히 하겠다. 그래서 기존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구조에서 두산에너빌리티는 두산 퓨얼셀, 클린 에너지, 최근에 두산에너빌리티 원전 관련된 이슈 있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가져가고, 그 다음에 두산 로보틱스 자회사로 두산 밥캣을 보내버리면, 보내버리면서 스마트 머신, 자동화, 뭐 로봇 관련된 사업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두산 입장에서는 미래성장 산업의 로봇 분야를 강화하기 위해서 매년 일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내는 캐시 카우 두산 밥캣을 로보틱스의 백 퍼센트 자회사로 보내버리겠다. 즉 편입하면서 사업을 좀 재구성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산 밥캣이 돈을 잘 벌어다 주다 보니까 자금력이 있죠. 그래서 이 자금을 활용해서 지난해 오십삼조 원에서 이제 이천삼십 년까지 삼백오십조 원 가량으로 커질 로봇 사업을 키우겠다. 이게 바로 핵심 키워드입니다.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주주는 지분 매각 대가로 이제 두산 로보틱스의 신주를 받게 되고, 두산 로보틱스는 두산 밥캣 잔여 지분에 대한 지분 교환을 진행하면서 백 퍼센트 자회사로 만들 계획이다. 이게 이제 공시의 핵심 내용인데, 자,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결국 두산에서는 에이아이 관련된 그리고 스마트 머신 이런 키워드를 좀 주목하면서 지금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키워드가 에이아이지 않습니까? 계속해서 퍼져 나간다라는 거, 이 포인트만 기억하시면 되고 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계열사 간의 시너지를 이제 가져가면서 예를 들어서 이제 사업을 딱 나눠가지고 각자 잘하는 사업 집중하고 돈이 필요한 어떤 로봇 사업에 자회사를 떼서 주면서 집중해보자, 이 내용이고, 결국 두산 밥캣이 장사를 잘하고 이제 알짜 회사다 보니까 자금력을 좀 활용해보자, 신성장 동력을 키우겠다. 자, 이것만 기억하시면 되는데, 자, 지금 시장에서는 두산 로보틱스 자회사로 넘어가면은 자율주행, 인공지능, 모션 제어, 비전 인식 등 두 회사가 함께 연구개발, 그러니까 알앤디알 분야가 많아지고 두산 로보틱스가 생산하는 협동 로봇, 두산 바, 두산 밥캣 공장 자동화에 적용하는 당장의 시너지를 낼 수 있는 내용들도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두산 밥캣의 미래 먹거리 중 하나가 무인 자동화 건설기기 개발인데 또 여기에 에이아이 인공지능 들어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두산 로보틱스의 기술력과 결합해서 우리가 시너지를 내겠다. 자, 이렇게만 좀 보셔도 시장에서는 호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 흐름을 보시면 최근에 이십일선에서 첫 번째 바닥, 그 가격대가 대략 이만 원인데 이만 원 가격대에서 두 번째 바닥이 잡히면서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세력들이 돈을 썼다라는 것은 우리가 오월달에 대량 거래량과 세력들의 매집봉을 통해서도 확인을 했기 때문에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세력의 돈이 들어온 종목이에요. 그럼 세력들도 수익을 내려면 당연히 끌어올리겠죠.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은 거래량이 터지면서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보시면 오늘 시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량 하락해서 시작했거든요. 그러니까 걔네들이 놀라서 일단 다 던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들의 패턴을 보시면은 자, 장초반 거래량이 터졌고 지금도 거래가 터지고 있는데 의도적으로 이렇게 찍어 눌렀습니다. 찍어 누르고 여기에서 이제 물량을 받으면서 양봉 전환하고 있기 때문에 세력들의 패턴에 절대 물량을 뺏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 이번 주 주봉 분위기 좋지 않았습니까? 거래가 터지면서 지금 이번 주에 윗꼬리 구간, 자, 이 구간은 신고가 돌파 시도를 했던 가격대예요. 그리고 지금도 단단한 양봉으로 계속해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이제 이전 영상에서도 앞선 고점에서 지지라인이 나오니까 이 라인이 세력선이다. 그래서 제가 세력선 잡아드렸을 때가 만 구천 원이 제일 중요하다 강조를 드렸었죠. 왜냐, 이 라인은 세력들이 관리하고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뭉갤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것만 알아도 우리는 지금 이 시점에서 매도할 때가 아니라, 자, 상승과 조정 그리고 단기적인 이슈로 인해서 흔들리는 구간에 세력들이 이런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를 하면서 개미 털기를 하고 있다. 이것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강조해서 우리 소통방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었죠. 제가 저번 주 주말에 올려드린 영상에서 이만 원 가격대 좀 말씀드렸었고 이만 원 구간에서는 쓸어 담아도 된다. 왜냐, 세력 타점이기 때문에 이만 원 깨고 하락 절대 못합니다. 제가 영상에서 좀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삼만 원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중장기로 좀 투자하신 분들은 이만 천 원 이하로도 괜찮다라고 강조를 좀 드렸었고, 그래서 어떤 타점을 봐야 되는지, 세력들이 이 라인을 왜 지켜주는지도 소통방에서 제가 좀 공유 드렸었죠. 그리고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 제가 좀 캡처해 드리면서 개미 털리는 자리 포인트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 세력이 매집한 종목, 세력 매집 종목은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공략해야 되는 종목이고 시장이다. 그래서 제가 주말에 올려드렸던 영상 캡처까지 하면서 지금 물량 뺏기면 절대 안 됩니다 말씀을 좀 드렸었죠. 이때도 제가 좀 말씀드렸던 게, 자, 지금 칠월 달에 에이아이 전력난 테마 원전주 그리고 신고가 돌파 나올 수 있고 물량은 어디서 담아야 되는지 이때도 좀 강조를 드렸습니다. 지금 우리 구독자분들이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또는 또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이렇게 소통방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뭐 최근에 힘이 있는 종목, 예를 들면은 칠월 구일에도 리가켐바이오 우리가 지금 보유하고 있, 있는 종목인데 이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 그리고 단타 청산 이후에 어디에서 수익매매 비중을 청산해야 되는지 제가 가격대를 잡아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전업 투자를 하면서 실시간 대응 전략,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도 좀 말씀을 드릴 예정이다 보니까 지금 내가 대응 전략 좀 필요하다, 너무 이런 흔들기에 내가 혼자 매매하다 보니까 좀 당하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은 제 영상 제일 뒷부분 제가 어떻게 입장하는지 남겨놨거든요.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어떻게 입장하는지 남겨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요청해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승인을 해드릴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월봉을 좀 보시면은 최근에 저점 라인 잡혔죠. 그죠? 그 여기서 세력들이 저점 라인을 지켜주고, 자, 그리고 이제 우상향 초기죠. 그죠? 상승 초입입니다. 그럼 우리가 못해도 삼만 원까지는 갈 수 있다라는 건데, 이 기간 동안 한 삼 년 동안 재미가 없었다 보니까 여기에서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이 이제 본전되니까 매도하는 물량도 있을 테고, 그래서 수급을 좀 체크를 해보면은 두산에너빌리티 최근 이 개월 정도 외국인이 천구백만 주 쓸어 담았습니다. 이 기간 동안 개인은 매도를 했어요. 그럼 우리는 두 달 동안 이렇게 집중적으로 매수한 외국인을 따라가야 됩니까? 매도한 개인을 따라가야 됩니까? 외국인 따라가야 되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외인 물량을 집중적으로 봐야 되고, 기관 물량도 많지는 않지만 순매수 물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파고는 있을 수 있겠지만은 최근에도 계속해서 물량을 담고 있고, 그리고 외인들이 주 세력이다 보니까 외인이 매도 기조로 바뀌기 전까지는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는 우리가 물량을 꽉 잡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도 매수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게, 조금 더 멀리 보면은 우리가 뭐 삼만 원까지 기대할 수 있으니까 지금도 뭐 매수 기회라고 볼 수는 있겠죠. 자, 그리고 보시면은 연기금이 또 백칠십만 주 담아 놓은 상태예요. 연기금은요, 튼튼한 기업 아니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원전 관련주로도 거의 독점 기술력이 있기 때문에 절대 걱정할 필요는 없고, 최근에 나온 공시 이슈는요, 악재가 아닙니다. 그죠? 악재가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자, 지금 시장에서는 결국 이렇게 재료가 좋고 힘이 있는 종목, 즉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만 매집, 공략을 해야지 내가 계좌를 우상향 시킬 수가 있는데, 두산에너빌리티도 보시면은 이때 대량 거래량과 세력들이 신고가 만들면서 돈을 집어넣은 세력 매집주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네오셈 같은 경우도 바닥권에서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는 항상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 들어가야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여기에서 제가 매수 타점 잡아드리고 우리가 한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청산한 종목이에요. 청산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지금 이 구간에서도 다시 한번 좀 노려보면서 소통방에서도 말씀드릴 예정이지만, 이때 제가 어떤 걸 좀 강조드렸냐면은 일단 네오셈은 재료가 너무나 좋다. 지금 시장에서 강력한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주고, 최근 삼성전자 분위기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씨엘엑스 관련주로 우리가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눌림목에서 공략을 해야 됩니다. 말씀을 드리면서 유월 십삼일 장 전에 제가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렸어요. 그래서 이때 제가 매수 타점이랑 목표가 미리 말씀을 좀 드렸는데, 결국 우리는 눌림목에서만 매수를 해야 싸게 살 수 있고, 매수구가 만 원에서 만 천 원, 목표가는 전고점 돌파할 때 기대 수익률 오십 퍼센트 이상 되니까 한 달 정도 끌고 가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던 종목 유월 십삼일에 제가 이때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자 보시면은 목요일이었습니다. 목요일에 제가 장 시작 전에 보내드렸었고, 왜냐면은 세력 매집봉 확인하고 눌림목 캔들이 떴기 때문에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서 충분히 여유 있게 매수 구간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거래량이 급등할, 급증할 때는요 오히려 매도 구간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거래량이 없을 때 사야 싸게 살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통해서 한 달에 이런 종목 진짜 한두 개만 매매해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시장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그리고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 절대 지금 시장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십일월 달에 미국 대선이 있어서 그래요. 그냥 제가 시장 좋다 마음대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대선 있기 전 육 개월, 지금도 분위기 너무 좋죠? 그리고 대선 후 육 개월이 가장 증시가 좋은 시기거든요. 이때 놓치면은 사실상 개인 투자자들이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선의 승부를 좀 볼 예정이고, 최근 시장에서 에이아이는 계속 이슈가 되고 있기 때문에 원전 관련주, 반도체 파생되는 섹터들, 그 다음에 우리가 바이오주도 금리나 사이클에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세력들이 들어온 섹터에서 종목을 좀 잡아드릴 건데, 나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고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공일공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들어갈 세력 매집주, 매수 구간, 목표가 제가 다 문자로 좀 보내드릴 겁니다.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동참하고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조건이 있습니다. 제 채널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 다음에 바쁘시겠지만 지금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욕심내서 알람 설정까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이렇게 응원해 주신 분들 제가 반드시 수익으로 보답해드리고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나는 실시간 대응 전략, 단타, 단기 공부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소통방 요청을 해주시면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도움을 좀 드릴 거고, 나는 이렇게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제가 보시면 이렇게 한 번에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로 답장을 드리니까 꼭 체크하시고, 다만 하루 이틀 걸릴 수도 있어요. 왜냐, 제가 세력 매집주 볼 때 가장 좋은 타점에서 보내드려야 우리가 시간에 갇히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만 좀 이해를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저는 어떤 형태로든 수익으로 꼭 보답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절대 포기하면 안 되는 시장이다. 꼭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을 보고 거래량이 없을 때 눌림목에서만 들어가면은 우리가 수익을 크게 크게 가져갈 수 있는 시장이라는 거. 자, 이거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